네, 더존 365 현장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캐스터 심현영입니다. 밤새 잘 주무셨는지요? 어제 저녁 저는 꼬박 날을 좀 세웠습니다. 어젠 인사동 스튜디오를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어제 저녁은 좀 가산에 도착하니까 2시, 새벽 2시 반이더라고요. 하여튼 어제는 가산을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을 좀 가졌습니다만, 어제 가산에서 저녁에 또 방송을 했었고요. 자, 제가 오늘 아침 제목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우리 시니어 세대가 특히나 가장 일어나면 무엇을 하는지 좀 물어봤습니다. 일단 저도 방송을 한번 좀 클릭을 해보고요. 오늘 방송은 네, 우리 오영희님께서 제일 먼저 들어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아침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저기는 가산 디지털입니다. 가산 디지털에서는 지금 제가 웹캠을 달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송 장비가 여기는 지금 <laughs> 웹캠을 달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를 시작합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오늘은 이렇게 주제를 좀 뽑아봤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을 일단 저는 가장 먼저 일어나면 제일 먼저 유튜브를 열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는 것은 페이스북을 열어보죠. 그래서 이 두 군데를 먼저 열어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 군데를 열어보는 이유는 그동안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점검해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할 일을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나이가 점점 들고 이제 시니어가 되면 직장을 떠나서 이제 인생 이막을 시작하지 않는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옛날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면 아침 신문을 받아서 화장실로 가는 모습을 제일 먼저 보게 됩니다. 그 화장실에 갔다가 나와서는 이제 아침 모닝커피를 한 잔 먹든가 아니면 그것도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이나 그렇지 우리 나이 먹은 세대들은 일단 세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식사를 하고 이제 통상 출근하는 모습이 일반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니어가 되면 굳이 마땅히 출근할 곳이 이제 없어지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는 오히려 현실 세계에서보다는 가상 세계에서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점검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 그래서 스마트폰을 들고 일단 아니면 PC를 가장 먼저 열고 밤새 제 블로그나 또는 갑자기 콧물이 흐르네요. 그것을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요즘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IT 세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침에 간단하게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로 내 친구들의 근황부터 먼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을 시작하지 않나는 게 제 생각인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다는 거죠. 저는. 우리 오영애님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무엇을 먼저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성분들은 주로 이제 아침에 먼저 일어나면 가볍게 세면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가족들의 아침 준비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바로 우리 주부님들의 일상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지금 저는 오늘 방송 채널을 저희 리본 스마트케어 그리고 도전 365 채널 그리고 페이스북 이렇게 세 개 채널 동시 생방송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방송은 이제 우리 그래서 시니어들이 주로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하는 것들을 제가 한번 심심해서 구글에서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구글에서 아침에 일어나면 눈을 뜨면, 여기 또 눈을 뜨면 이러 있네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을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면 좋은 이것. 그러고 보니까 아침에 이제 뭐 조깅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조깅을 하든 산책을 하든 아마 그것이 가장 먼저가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조깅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그 아침에 가볍게 그 웰빙 음식인가요? 뭐 이런 것들을 가장 먼저 하네요. 아침. 그래서 여기 보니까 성공한 사람들이 아침 8시 전에 하는 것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번 볼까요? 네. 성공한 사람들이 아침 8시 전에 하는 것들이 있답니다. 성공한 최고 경영자 정치인 명사 중에는 얼리 버드, 아침형 인간이 많다고 합니다. 아침형 인간. 뭐 한동안 아침형 인간에 대해서 우리 뭐 이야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어제 좀 늦게 잠을 잤더니 얼굴이 좀 푸석푸석하네요. 마거릿 대처 전 영국 총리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건축의 세계 3대 거장으로 손꼽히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와 로버트 아이거 디즈니 CEO는 각각 새벽 4시, 4시 30분 하루를 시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빌어먹으게 아침 꽃새벽에 일어나는 것은 옛날 같으면 뭐 아침 그 우유 배달을 하거나 아니면 아침 신문을 배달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가장 먼저 일어나지 않나요? 얼리 버드의 성공 비결은 뭘까? 그래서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업무를 시작하기 전인 아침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성공과 건강에 가장 중요하다며 성공한 사람들이 아침 8시 전에 하는 습관 5가지를 찾았다고 합니다. 이 5가지를 한번 살펴보면, 가장 하기 싫은 일을 먼저 처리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어나서 15분 정도 가볍게 운동을 하는 사람, 하루 스케줄을 세워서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사람, 어차피 해야 할 일 스트레스 받지 말자. 오늘 업무 그리고 오늘 업무를 그려보고 성공한 모습 상상한다. 가족과 아침 식사를 기분 좋게 한다. 이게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인가요? 네, 아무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유튜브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할 일을 가볍게 생각해보고 컴퓨터에서 이것저것을 서칭하는 것이 저의 일과가 됐습니다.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은 주로 이제 뭐 아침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시니어들은 스마트폰을 보나요? 안 보나요? 저는 스마트폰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하루를, 네, 오영인께서는 차 안이어서 잠깐 잠깐씩 끊기는 현상이 있네요. 네, 그러셨습니다. 아니, 아침 일찍 또 어디를 가시나요? 아침 일찍 또 어디를 가시는 모양이네요. 네, 지금 현재 제가 방송은 세계 채널 동시 생방송 보내드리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지금 잠깐만요. 이게 지금 아직 그 유튜브 채널, 네, 유튜브 채널은 아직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아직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았고요. 그리고 좀 리본 스마트케어 두 개 채널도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안전을 책임져주는 리본 스마트케어 아침 방송을 같이 좀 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맞나요? 리본 스마트케어는 네, 아직 사람들이 네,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는 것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대부분 그 구글에서 이렇게 서칭을 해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침부터 뱉어야 하는 이유 이렇게 또 나와 있는 게 있네요. 그리고 너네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하는 게 앵계림? 네, 이게 뭔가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주로 이제 아침 그 식단이 많이 나오네요. 아침 식단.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가서, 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건 역시 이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동이 가장 먼저 시작하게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 되는 건강에 좋은 행동 5가지. 그래서 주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아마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물 마시기가 있네요. 아침에 일어나 공복 상태에서 입을 헹구고 물을 마시는 것은 체내에 건강한 세포만 남기고 유해한 독소를 제거할 수 있으며 근육 세포의 새로운 혈액 세포의 생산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요. 혈액순환 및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소화 시스템을 향상시켜서 아침 식사를 위한 위장을 마련할 수 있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아침에 공복에 물 마시기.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기. <laughs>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나요? 스트레칭하기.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자면서 근육이 뭉치거나 노폐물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아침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좀 풀어주고요. 세 번째는 아침 식사 챙기기. 그 다음에 네 번째, 가벼운 운동하기. 아침부터 운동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큰 과제처럼 여겨질 건데, 하지만 운동은 산소와 영양분을 조직에 전달해 즉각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효과를 볼 수 있는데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되며, 그래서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햇볕 쬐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은 밖으로 나와서 일단 햇빛을 쬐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죠. 그래서 아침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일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로 보면 일어나자마자 하면 좋은 습관. 그래서 주로 이제 헬스 관련 쪽에서 이렇게 지금 그러고 보니까 우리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 기상담배가 참 맛있죠. <laughs> 기상담배. 그러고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는 담배를 흡연하시는 분들은 가장 흡연을 먼저 밤새도록 빠져나간 그 니코틴을 보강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맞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지금 일단 아직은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아침 방송 가볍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저는 이제 리본 실버 스마트케어에서도 같이 방송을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우리 리본 실버 스마트케어에 대한 이제 자료도 좀 정리를 좀 하고요. 아침 같은 방송을 이렇게 해봅니다. 지금 오디오 상태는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좀 이 인터넷이 지금 세계 채널로 동시 방송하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제목을 같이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면 뭐가 나올까요? 네. 네이버에서 한번 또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 무엇이 좋은지 아침에 일어나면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것. 네, 네, 우리 직원들이 이제 막 출근을 했습니다. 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을 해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것 웹사이트가 있네요. 네, 여기 보니까 열린 소리라고 하는 것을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스트레칭이군요. 역시 마찬가지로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여기 있네요. 항목을 <laughs> 여기 재미난 조사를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기를 물 마시기, 세수, 양치하기, 기타, 아침 식사하기, 옷 갈아입기 이렇게 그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아침에 물 마시기가 8명이랍니다. 그리고 세수가 3명, 양치하기가 1명, 기타가 1명 이렇게 의견을 남겨놨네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역시 물 마시기가 가장 먼저가 되네요. 물 마시기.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가장 먼저 하는 건 물 마시는 일이 가장 먼저입니다. 스마트폰 들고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물을 마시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군요. 우리 특히나 시니어들, 우리 리본 실버 스마트케어 가족들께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건 공복에 물부터 마시기, 이거부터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을 보면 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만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에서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물 한 잔 마시는 건데요. 따뜻한 물, 그것도 이제 찬물이 아니라 따뜻한 물인데, 이 방법은 300년 전부터 그 인류가 그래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일단 어떤 분은 친구부터 먼저 <laughs> 정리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어떤 분은 주로 네, 가장 먼저는 특별한 것이 없고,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 네이버에서는 아침에 일어나면 하는 것들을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아침에가 가장 그 집중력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일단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냉장고 문을 열어서, 이게 가장 먼저 맞네요. 네, 우리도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물 한 잔 마시는 걸로 일단 먼저 시작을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답은 네, 눈 뜨자마자 네, 일어나서 네, 여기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것들은 이렇게 정리가 됐군요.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 오늘 여러분들 하루 어떻게 일과가 시작됩니까? 저는 오늘 11시에 인사동 스튜디오에서 스태프들 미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후 4시경, 3시경 지금 그 영산 스튜디오에 가서 영산 스튜디오 일단 방송 장비를 검색하고요. 그 다음에 저녁에는 오후에는 아직 그 이후의 일정은 아직 잡지를 않았습니다. 아마 그 이후 일정은 아마도 좀 잡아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스케줄이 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목요일인가요? 네. 오늘이 목요일이고 내일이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아무튼 이번 주는 조금 여유로운 시간이 돼서 오늘 아침 이제 나가면 저는 이제 교재를 만들려고 합니다. 유튜브들을 위한 우리 시니어들에게 그래서 지금 유튜브 교재를, 그래서 1인 방송 교재를 좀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인 방송 교재를 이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준비를 먼저 해야 되고요. 네, 우리 조성호가 <laughs> 하여튼 우리 조국장은 네, 지금 뭐라고 적어놨냐면 눈뜨기요 라고 지금 역시 지도자라서 다릅니다. 우리 크리스천 지도자라서 <laughs> 헤이, 눈뜨기. 하기야 눈을 떠야 아침에 일어나겠죠. 지금 제가 지금 보여주는 지금 뒷배경은 말이죠. 제가 언젠가요? 지금 그 드론을 아침에 한강에 나가서 드론을 날리면서 쭉 찍었던 모습입니다. 일단 리본 스마트케어, 일단 어떤 것인지 오늘도 간단하게 리본 스마트 케어를 좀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드리고요. 리본 실버케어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잠깐만요. 이게 네, 준비를 좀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지금 네. 리본 스마트케어는 부모님 안전을 책임지는 24시간 항시 돌봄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매일매일 자녀 안심 서비스. 혼자 계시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항시 걱정이 많이 되시죠? 그럴 때는 이 돌봄 서비스를 설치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리본 실버 스마트케어 이제 서비스 사례를 보면 낙상 경고 문자를 받고 전화도 안 되고 여자 아저씨께 부탁드렸는데 거실에 어머니가 쓰러져 계시다는 거예요. 곧장 병원 가서 입원 치료도 잘 받으시고 무사히 퇴원하셨어요. 네, 서울 영등포 41세 남성 사례였고요. 화장실 이용 횟수가 많다는 위험 경보 문자가 와서 괜찮다는 아버님 모시고 병원에 갔더니 조금 먼저였으면 급성 장염으로 고생하셨을 거란 말에 식겁했어요. 정말 리본 서비스 덕분인 것 같아요. 엄마가 피로 때문에 잠이 모자라신다고 하셨었는데 얼마 뒤 야간 활동량 주의 경보 문자가 온 거예요. 다음날 병원 처분받고 지금은 잘 주무세요. 이 서비스 덕분에.
네, 시골 혼자 사시는 아버지가 저희 집에 와 계시는데 시골집에 외부 침입이 감지되었다는 문자가 온 거예요. 장기 외출 설정을 해놓았기에 바로 112에 신고했죠. 네, 이렇게 실버케어는 어디서나 비상호출 서비스 그리고 119 응급 호출 서비스가 되는 장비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활안전 서비스로 100분 무료 발포 통화 서비스도 되고요. 365일 24시 활동력 분석 시스템이 작동이 됩니다. 365일 24시간 안심 돌보미. 리본 실버케어 서비스가 가입 시 제공되어지는 실버케어폰을 통해 부모님의 상태와 응급상황을 파악하여 센터로 되니까요. 네, 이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항공의 드론 모습 잠깐 보여드리죠. 제가 촬영한 드론 모습입니다. 광나루에서 찍은 영상인데요. 네, 잠깐 보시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것들, 네, 여러 가지 다양한. 근데 오늘 얻은 수확은 저도 하지 않았었습니다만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아침에 일어나서 냉장고 문을 열고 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물 한 모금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게 가장 건강에 좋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도 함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도전 365 1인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캐스터 심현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아주 멋진 그리고 힘찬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녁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